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역사적 신고가는 곧 위기이다 라는 내용으로 제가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삼성전자, 엘지, 뭐 LG전자, 그리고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 많이, 많이 있죠. 대형주 종목 중에서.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좀 봤을 때 이 주가 위치들을 좀 보게 되면요. 어, 지금 보시는 것들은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계속 달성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뉴스에서 조용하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종가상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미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종가상 보면은, 어, 거의 요거 좀 남았는데 달성을 했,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어, 이제 조만간 이 뉴스에서나 뭐 삼성전자나 이렇게 해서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모습이 다 왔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대, 어, 대처해야 될 것을 잘 봐야 되는데, 마냥 좋아하면서 여기서 물량을 계속적으로 때려 넣는다, 아니면은 다른 데 끌어와 가지고 아, 물량을 들어 넣는다, 물량을 넣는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과거에서도 제가 느꼈던 바가 뭐냐면, 어, 한 번 이제 지수가 슈팅이 나와가지고, 어, 조정을 간 자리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슈팅이 나와서 조정을 간 흔적이란 말이죠. 요 구간이 이게 그 흔히 말하는 왼쪽 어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제가 이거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요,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승해가지고 이렇게 내려 조정이 받고 있는데 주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갑니다. 지금 현재 위치예요. 그리고 다시 지금 주가가 이런 위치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슈팅이 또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그 머리가, 머리에 해당이 되고 이런 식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반등이 돼서 올라오더라도 일단은 요 구간은 적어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지수 하락은 있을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조심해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 있죠. 근데 여기서 대부분 사람들은 요 구간에서 익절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종목들이. 내가 지금 뭐 정말 정신이 나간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 이상. 그 이후에 여기서 또 익절한 다음에 여기서 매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그 결국엔 또 최고점에 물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럴 단계가 아니라 신규 매수로 돈이, 돈이 들어갈 때가 아니라 다 익절을 할 단계라고 저는 봐요. 지금 이미 물량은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물량이 다 지금 수익 실현을 할지 말지 정도의 수준에 다 와 있어야 되고, 주가가 이 전고점을 뚫어, 뛰어넘으면서 요 위치에 이제 올라가는 순간 익절을 하고 현금화할 거 현금화하고, 만약에 내 주식이 들어, 아, 주식을 들어가고 싶으면은, 어, 현금화할 수 있는 그 안전마진이 확보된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들어가셔야지, 지금 여기서 뭐 또 다시 뭐 기술주를 막 때려 넣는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위험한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요 시기에서 요 시기까지 이 주가 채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 주가 채 안 걸릴 수 있는 이 상황에서 공매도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결국에 이렇게 고점이 돼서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이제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꿈을 먹고 사는 종목인데, 지금 현재 있는 올라간 이 주가가 돌파한다는 거는 제 생각에는 올해 말까지의 주가의 주가가 거의 다 반영이 된 거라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반도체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올해 정도의 그 어떤 실적과 그런 내용들은 거의 다 반영이 된 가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흐름을 봐서는 반영이 안 된 것들을 좀 보게 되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힘들었던 그런 조-, 그런 산업들이 있죠. 그런 산업들은 제 생각에는 한 일, 이 분기 정도만 반영이 됐지, 어, 내년에 뭐 코로나가 좋아져서 어떻게 되겠다 이런 것들은 완벽하게 반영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요게 좀 가장 큰, 어, 이슈다. 그래서 헤드앤숄더, 흔히 말하는 헤드앤숄더죠. 뭐 헤드앤숄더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모습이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은, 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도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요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헤드, 아, 여기 숄더, 헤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어, 이제 명심을 해야 될 가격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헤드가 나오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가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코스닥은 천이백 포인트 정도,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천사백, 삼천오백 정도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주가 지수가 엄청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그게 정말 우리, 물론 우리 영업이익과 전반적으로 코스피의 영업이익이 올라갔다고 하지만은, 어, 충분히 올라갈 수, 올라갔다는 정도 수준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 대비, 어, 다른 종목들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그리고 소외된 종목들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조정은 불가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수의 위치를 봤을 때 조정이, 조정 기간이 짧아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 예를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조정이 한 삼 개월 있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조정이 삼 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이 간격이 점점 짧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현상인데 코스피도, 아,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훨씬 더 짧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어, 역사적 신고가는 곧 위기이다. 지금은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익 실현을 해가지고 어, 그동안 벌었던 거 지키면서 어, 한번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이 주가, 어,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요소를 끼치는지 조금이나마 그거를 좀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참조해서 어, 종목들을 좀 비교를 해보면은 요거랑 이제 커플링 현상이 일어나는 종목들이 가장 이슈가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엘지디도 그나마 이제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고, 역사, 아, 신고가를 계속 달성하고 있고, 그리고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저기 신고가가 달성되면서 어, 제가 판단한 바로는 어, 전고점을 어, 두들기는 그런 모습은 보여줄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게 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기술주랑 기술주가 아닌 거, 그리고 실적주랑 실적주가 아닌 거, 그리고 공매도를 치는 종목과 치지 않는 종목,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월 달에는 공매도 상위 종목들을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고, 특히 신용 종목, 신용이 많은 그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그 반드시 배제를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 종목을 갖고 있다면은 어, 이익 실현을 통해서 어, 훗날을 좀 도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은 예외입니다. 그 예외고, 최소한 내가 뭐 몇 개월 단위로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 스윙 투자, 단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생각해야 될 그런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에서 돈이, 돈이 도, 어, 흐르는 걸 보면은 어, 쏠림 현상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다 거의 다 물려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신규, 신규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자금은 어떻게 보면 역사적 신고가가 뚫고 막 주식을 더 안 했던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되면서 어, 최고점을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월 달에는 긍정적으로 보지만은 오월 달부터는 정말 조심하게 봐야 되고, 그 조심하게 보는 것이 내 주식을 이익 실현을 안 하고 그냥 갖고 있는 것보다는 어, 내가 신용 비율이 높거나 아니면은 어, 기술주에 해당이 되거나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은 종목들은 이익 실현을 해주면서 어, 대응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 포트폴리오 구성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